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권고하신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묵상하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이 나그네 길을 걸어가고 있던 저희들을 이 밤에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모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와 찬송을 드리게 하시고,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묵상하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저희들이 스승이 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저희들의 힘이 되고 빛이 되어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고 세상을 이기며 새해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저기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지금 엘에이 지역에는 두 부류의 사람밖에 없다고 그래요. 하나는 감기 걸린 사람이고 또 하나는 감기 걸릴 사람이고, 목사의 생명은 목에 있다고 했는데 제가 목이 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꺽꺽한 목소리로 제가 전해도 하나님 말씀 내용이 중요하니까 그 말씀을 잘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역사가 토인비, 아놀드 토인비라는 인물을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가 A Study of History, 역사 연구라는 열두 권으로 된 방대한 저서에서 고대부터 현대까지 명멸했었던 한 스물두 개, 이십이 개의 그 문명들의 흥망성쇠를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명은 흥하고 성하는데 어떤 문명은 그렇게 망하고 쇠하게 되었는가.
그 연구의 결과를 그는 도전과 응전이라는 두 개념으로 설명하고자 하였습니다. Challenge and Response. 그것이 또 미 역사 연구의 중심이 되는 두 개념이에요. 도전과 응전, 어느 문명에든지 도전이 있어 왔는데 그 도전을, 그 챌린지를 잘 response, 응전을 한 문명은 살아 흥하게 되지만 그 도전에 바로 응전을 하지 못하고 바로 response를 하지 못한 문명들은 쓰러져 왔다. 그것이 그의 역사 연구의 결론입니다. 아예 도전조차 없으면 더 좋지 않은가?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전혀 도전이 없었던 문명들은 자멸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여러 문명들을 살펴보니까 자연재해에 의해서 멸망된 문명들은 거의 없더래요. 어떻게 문, 문명들이 망했는가? 자살 아니면 타살이더라는 거예요. 그 외침에 의해서, 타살에 의해서 문명이 망하게 되는 경우, 그거는 그러나 아주 드물고, 많은 문명이 망하게 된 것은 결국 자살, 자멸이란 말이죠. 왜 자멸하게 되었는가? 도전에 응전하지 못해서 망하기도 했지만 아무런 도전이 없이 무사태평 하다가 도덕적으로 스스로 부패해서 자멸의 길을 걸었다는 것을 그가 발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문명의 얘기지만 우리 각 개인의 인생의 이야기에도 적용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 속에 아무런 도전이 없는 삶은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그것이 과연 우리로 하여금 흥하고 성하게 만드는 길인가? 스트레스 프리, 아무런 스트레스가 없는 그런 삶 좀 살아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겠지만 전혀 스트레스가 없는, 아무런 도전이 없는 그런 삶은 내부로부터의 부패를 재촉하게 돼서 자멸의 길을 걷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무사태평이 좋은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 삶 속에 얼마만큼의 스트레스, 얼마만큼의 도전은 우리로 하여금 깨어나게 하고 긴장하게 하고 경성하게 하고 각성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 아, 이것도 결국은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걸 거야 라고 생각하면 틀림이 없다는 거예요. 아놀드 토인비는 말하기를 도전받은 문명이 바른 응전을 해가는 과정에 소위 creative minority, 창조적인 소수가 있었다. 그들이 리더십이 있었다라고 그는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 우리에게 많은 이런저런 도전이 다가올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은 창조적인 소수로서 리더십을 발휘해서 우리와 우리 자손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하나님 앞에 인도할 수 있는 그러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창조적인 소수에 여러분이 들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새해, 지금 정월이니까 새해의 삶을 내어다보면서 분명히 올 한 해에도 이런저런 시련이 내게 다가올 것이다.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그것 때문에 불안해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요. 우리가 불렀던 찬송이 그 아닙니까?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그런 후렴을 부르면서 제 마음속에 여호수아 뭘 본받는 걸까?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여호수아는 말씀에 창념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강하고 담대했었던 사람. 여호수아의 말씀과 용기, 그걸 내가 본받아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 찬송을 불렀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들어보신 말씀이죠. 성경의 어느 책에 나오는 말씀일까요? 어느 책에? 여호수아서 아니겠습니까? 제 질문 다 문맥에 힌트가 들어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나온 말씀. 얼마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창념했길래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도 권고할 수가 있었을까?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그것도 유명한 말씀인데 성경의 어느 책에 나온 말씀이라고요? 어, 그것도 여호수아에 나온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제 질문은 문맥에 다 힌트가 들어있어서 질문만 잘 들으셔도 대답을, 정답을 알아맞힐 수가 있을 거예요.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나온 말씀 아니에요? 여호수아의 무엇을 본받아 앞으로 나가야 하는가? 말씀에 창념하는 삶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전진했었던 삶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올 새해도 이런저런 시련과 도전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 내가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 바로 response, 바로 응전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 새해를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자기를 알고 적을 알아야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데 우리 적이 무엇인가? 우리 적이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우리 대적 세 가지가 뭐예요? 마귀와 세상과 육신 아닙니까? 마귀와 세상과 육신이 우리와 싸우고 있는 이 영적인 싸움에 우리의 대적들이에요. 사람이 왜 죄를 범하게 되는가? 죄는 결국은 자해하는 것이고 자멸의 길을 가게 만드는 것인데, 죄는 간악한 마귀가 세상 것들을 가지고 그 사람의 육신을 공략해 들어올 때 그 도전에 패배를 하면 죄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대적을 직시하고 어떻게 응전할 수 있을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생활의 채비를 갖추어서 우리가 이 새해를 살아가야 하겠죠. 그러려면 각각의 대적에 대항하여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승리의 자원이 무엇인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귀에 대해서 우리가 의지하고 승리 확신을 갖게 해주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은 신약성경 삼백구십일 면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시니, 누구를 가리키죠? 하나님을 가리키죠. 하나님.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느니, 세상에 있느니 누구를 가리킵니까? 마귀를 가리키죠. 마귀는 이 세상 임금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있는 마귀보다도 크시니 우리가 승리의 확신을 갖고 새해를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둘째로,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너무 아름답게 현란하게 고혹적으로 보여서 마귀가 그것을 가지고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려 할 때 이 세상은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들, 이 세상에 아무리 매력적인 거라 할지라도 그것은 다 사라지는 것들, 이 세상에 대항하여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자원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아닙니까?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앞서 같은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좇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좇아온 것이라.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생의 자랑들 다 하나님께로부터 쫓아온 것이 아니고 세상에서 나온 것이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부터 빼앗아 유혹하여 가로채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끌고 나가고자 하는 이 세상의 유혹에 대항하여 우리가 의지하고 사랑할 자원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 말씀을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칠 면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칠 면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 말씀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의 나라. 주의 나라는 어떤 나라라고요? 영원한 나라다. 이 세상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지나가는 나라, 사라지는 나라, 없어지는 나라예요. 이 세상 것들은 다 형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있는 나라, 영원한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는 광대할 뿐만 아니라 너무 아름답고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나라. 그러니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를 비교하면 무엇을 선택하고 살아가야 될지는 자명한 일. 셋째로, 우리의 육신에 대해서 우리가 의지할 자원이 무엇인가? 오늘 본 말씀 한번 보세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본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는, 우리는 다 나그네들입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그렇게 하숙생을 불렀던 최희준은 노래를 했는데 인생은 정말 나그네 길. 우리는 다 나그네 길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영원히 거기에 살게 되는 집이 아니고 하숙집이란 말입니다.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동안에는 우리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이 있단 말이에요. 육신이 뭔가? Flesh가 뭔가? 살뼈, 이 고깃덩어리를 말하는가? 그 안에 있는 욕망, 거기에 꿈틀대고 있는 정욕을 말한단 말이지. 그런데 그 육체의 정욕, 정욕이 자꾸 내 영혼을 거스려서 나한테 시험에 들게 하고 도전을 주고 있을 때 내가 어떻게 응전할 것인가? 그 육신의 챌린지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response 할 것인가?
마귀의 도전에 대해서는, 마귀의 시험에 대해서는 하나님, 하나님이 더 크시니까. 세상의 유혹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나라 더 매력적이니까. 육신에 대해서는 뭐라는 겁니까? 육신에 대해서는 뭐예요? 육신에 대항해서 우리가 의지할 승리 자원이 뭡니까? 바로 성령 아닙니까? 성령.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펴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구 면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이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면 이 말씀 좀 최근에 좀 대보신 말씀 아니에요? 언제, 언제 대보셨어요? 예? 이번 지난 특새 신년 특별 새벽기도의 마지막 날 토요 새벽기도 때 바로 이 말씀 우리가 대, 대하지 않았습니까? 로마서 팔 장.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거다. 사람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여러 가지 정욕과 욕심에 이끌려서 살다 보면 그 인생이 어떻게 잘 되는 것 같은데 다 망가집니다. 지리멸렬 망해가다가 쫄딱 망하게 돼요. 그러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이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 영이 뭐예요? 그 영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그러니까 육신에 대항하여 우리가 의뢰할 수 있는 자원이 바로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육신이 얼마나 완강하게 우리 안에서 꿈틀대는지 내 의지로 도저히 통제를 못하겠다. 그럴 때 성령으로는 통제가 됩니다. 육신의 욕망을 제어하고 육신의 그 강한 힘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성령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이 행실을 죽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성령이 임재하심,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어서 우리가 나 자신을 성령께 의탁하고 성령을 의지해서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해의 삶을 내다보면서 올 새해도 여러 가지 시련과 도전이, 영적인 도전이 내게 다가올 것이다. 그 도전의 근원은 바로 마귀와 세상과 육신이다. 그 각각에 대항하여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승리의 자원이 있는데, 마귀에 대항하여서는 더 크신 하나님, 세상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나라, 육신에 대해서는 뭐라고요? 성령. 그래서 영으로서 육의 행실을 죽이며 살아갈 때 이 새해를 영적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적으로 승리하면 모든 면에서 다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패배하면 모든 면에서 우리가 다 전전긍긍 눌리고 치고 허덕이며 살게 될 거예요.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기신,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고 승리 확신을 갖고 하나님의 은혜로 열으신 이 새해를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이루신 새해를 살아가는 동안에 저희들이 이 승리의 비전, 승리의 약속, 승리의 확신을 잃지 않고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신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고 저희도 말씀에 창념하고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여 승리의 확신을 갖고 이 새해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